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더플레이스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은 K 세븐 신차 검수는 다 끝났고요. 어, 신차 검수 중에 좀 약간 문제점이 발견됐어요. 그 부분이 어디냐면 뒷밤바입니다. 뒷밤바하고 그 휀다 사이, 여기 이제 휀다고 이게 뒷밤바잖아요. 여기 보시면 다 보이실 거예요. 단차가 좀 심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제 손이 안에, 이 손이 안에 보일 정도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뒤에서 차량을 탁 받쳤을 때 밤바가 옆 이렇게 밀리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일자로 이렇게 딱 맞아야 되는데 이 뒷밤바가 이쪽으로 이렇게 밀려 있어요. 딱 보기에도 예, 단차가 좀 심합니다. 반대쪽 단차가 아닌 부분은 이렇게 깨끗하죠. 예. 움직임도 없고, 예, 틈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사진하고 동영상을 찍어서 고객님 카톡으로 다 전송을 해드리고, 고객님이 또 확인까지 하시고 저하고 통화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객님한테 수정을 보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영업사원한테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차량 수정을 보내야 될 것 같다고. 수정을 보내는 김에 도장 티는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차 중에서 제일 큰 부분이 발견돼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인데 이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체크를 해서 같이 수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시 이제 탁송 기사분님이 오실 거예요. 오셔서 오늘은 못 가져가고 내일 와서 차량을 가져갈 때 저희가 다 체크되어 있는 부분은 그분들 다 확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정을 받고 음, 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때 다시 한번 검수를 해서 문제가 없을 때 고객님이 차량을 인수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가끔 저희한테 이제 이런 전화가 많이 오더라고요. 신차 검수만 하면 얼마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신차 검수 업체가 아니라 신차 패키지를 하는 업체입니다. 틴팅, 블랙박스, 유리막 코팅, 언더 코팅, 뭐 피피에프 이렇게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신차 검수는 따로 돈을 받지 않고요. 저희 음, 신차 패키지로 차량을 보내주시면 신차 검수도 꼼꼼히 하고 시공도 꼼꼼히 해드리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신차 검수는 기술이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돈을 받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까지 더플레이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